왠지 모르고 계실 분들도 있을 듯한 변경 추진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변경 추진은 월요일부터 시작된 주간 컨텐츠로 주간 연금을 타먹는 곳입니다. 왜 이게 한정 오픈 탭에 있는지, 왜 메인 화면에선 소개 따위 없는지는 어쨌든 연금 수급처라 하면 한계 측정이나 보스도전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런 재화 수급처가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 조금 더 귀찮은 메인 화면입니다. 튜토리얼을 가볍게 하고 나오시면 기본적인 조작 개념은 익히셨을 겁니다. 뭔가 조금 어색하긴 해도 한두 판 해보면 생각보다 쉽고 나름의 재미는 있어요. 좀 길어지면 지루하다 느끼는 한계가 있긴 하지만 말이죠. 어쨌든 첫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선 총 3번의 탐색을 더 하셔야 하는데 그냥 하지 마시고 여기 보이는 요걸로 맵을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심층을 선택하셔야 얻는 재화가 많아지니 꼭 기억해두세요. 다시 돌아와 탐색 개시를 통해 시작하도록 합시다. 들어오면 약간은 색다른 방식의 인형 선택창이 뜨게 되는데요. 전 전부 돌아서 지금 다 잠겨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한번 들어가면 15시간의 잠금이 걸립니다. 그리고 파티 4명이 반드시 들어가야 해요. 때문에 적절한 파티 분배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하루 한 번씩만 돌면 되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지만 나중에 설명할 기반들이 다 완성되기 전까지는 돌아야 할 횟수가 좀 필요하기에 일주일에 재화 다 타먹으시려면 꽤 부지런히 도셔야 할 겁니다. 정리가 끝나고 나면 일주일에 4번 보스 잡고 자동 탐색만 돌면 되니 기겁할 필요는 없어요. 심지어 보스전도 딸깍이 가능해지니까 초반에만 좀 신경 써주세요. 잠깐 보면서 설명을 해봅시다. 화면에 녹색 바리케이트를 지나면 탐색 블록이 차감됩니다. 쉽게 말해 우리는 이번 맵에서 6구역을 탐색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나중에 보스전 때 이야기하겠지만 6구역 내에 있으란 법이 없기 때문에 초반엔 부지런해야 한다는 뜻도 됩니다. 제한 내에 못 깨면 다른 파티로 또 들어가던가 다음 날을 기다려야 하니 말이죠. 그리고 각 맵에는 상자 개수가 지정되어 있으니 탐색하러 들어간 김에 모든 상자를 다 얻고 나오도록 합시다. 그리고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페리티아 장난 아니지 않나요? 전투 진입 전에 대부분의 상황을 진행하는 모드에서 MG 인형은 큰 활약을 합니다. 각 총기들은 각각의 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이 거의 없는 칼과 권총은 스릴이 보통 없고 MG가 키워져 있다면 필드에선 MG로 진행하는 것이 베스트이고 없다면 AR이나 RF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예나 보스는 SMG로 타격하는 것이 효율이 좋습니다. 때문에 파티 구성하실 때 SMG를 반드시 한 명은 포함해주세요.
이렇게 두 번의 탐색을 마치고 나면 돌파 전략이 열립니다. 탐색 횟수를 통해 꾸준히 내실을 올리는 건데요. 나머진 제쳐두고 화력광 탭의 최종까지 먼저 가는데 주력하세요. 이곳에서 MG의 범위 공격이나 SMG의 보스 공격력 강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어쨌건 우리의 목표는 빠르게 보스킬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하니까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세 번째 탐색을 갈까 해도 파티가 간당간당하실 거예요. 튜토와 탐색 2회를 통해 총 12명의 인형을 이미 써버렸으니 말이죠. 그런데 세 번째 탐색은 들어가면 자동으로 튜토리얼로 바뀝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 말이죠. 각 총기별 특징을 설명하는 튜토리얼이라 MG, AR, RF, SG를 가지고 튜토리얼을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현상 수배가 열렸습니다. 이거 열고 나선 보통은 다음 날을 기약하실 겁니다. 우리는 매주 이 현상 수배를 반드시 깨야 합니다. 총 4보스가 존재하고 각각은 보상을 주니 잊지 말고 매주 참여해주세요. 보스맵도 기존 탐색과 동일한 상자 파밍이 준비되어 있기에 탐색을 더 이상 돌지 마시고 보스를 들어간 김에 상자를 얻는 방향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보스맵에선 색다른 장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쾌속 전이 장치인데 말 그대로 저장되어 있는 포인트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예요. 보스맵이 꽤 넓고 탐색 가능 블록은 제한되어 있으니 깰 만큼 깨고 다음을 기약하되 다음엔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게다가 이제 반복이 된다면 상자 파밍을 할 필요 없이 보스방으로 직행해 보스만 간단히 잡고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보스만 잡는 방식을 구축한다 치고 상자 파밍은 어떻게 최대한 채우느냐? 결정 채집을 통해 진행하면 됩니다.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 인형을 선택해 15시간의 파견을 보낼 수 있어요. 탐색 횟수가 늘어날수록 보낼 수 있는 인형의 숫자도 늘어나게 되고 최대한 뚫어주게 되면 일주일간 파견만으로 모든 상자를 전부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 전부 말이죠. 때문에 더 이상 탐색 개시를 실행할 필요도 없고 현상수배에 들어가서 쾌속 전이를 통해 보스만 킬 4번 반복한 뒤 하루 한 번씩 들어가서 파견 보상 받으면 모든 재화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기반을 위해 처음엔 현상수배에 들어가서 상자 열심히 파먹으시길 바랍니다. 지루해지전까진 나름 암살 액션의 재미가 있어서 꽤 할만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럴만하면 할 일이 극단적으로 줄어들게 되니 가급적 빨리 기반을 마련하도록 합시다. 얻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빼먹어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